마가복음 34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실패한 자들을 위한 그리스도 두 번째입니다. 마가복음의 첫 구절, 여러분 기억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무엇이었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 구절은 마가복음의 제목이요 동시에 주제라고 했습니다. 마가가 전달하고 싶은 모든 교훈이, 주제가 이 이야기에, 이 문장에 다 담겨 있다는 뜻이죠. 이 구절에 의하면 마가는 자신이 기록한 모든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전달하고 싶은 걸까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싶은 겁니다. 마가복음 안에는 사실 다양한 주제가 있어요. 사람의 무력함에 대한 주제가 곳곳에 나옵니다. 스스로 의인이 되고자 애를 쓰고 스스로 성공하고자 애를 쓰지만 끝내 실패를 경험하는 사람의 무력함에 관한 이야기, 그것이 나오죠. 또한 믿음의 특징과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씨 뿌리는 비유 같은 경우가 그랬죠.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그 믿음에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우리에게 설명을 해줬어요. 그러나 이 모든 주제의 주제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도대체 그리스도가 누구이기에 사람들이 이 난리인가? 왜 그리스도가 가는 곳마다 소동이 있는가? 도대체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이 질문은 4장 41절에 처음 등장을 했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제자들이 서로 질문을 했던 내용이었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거의 3년 동안 복음서 설교를 계속해서 듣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하여 복음서 강해가 진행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서 설교를 들을 때 놓치지 말아야 할 질문이 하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이 시대에 이토록 많은 교회가 있는 걸까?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기에 수천 년의 역사 가운데 그리스도교가 소멸되지 않고 지속되고 있는가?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그 많은 세월, 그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헌신하고 사는 것일까? 도대체 그리스도는 누구일까? 우리 머릿속에서 결코 떠나지 말아야 하는 질문입니다. 복음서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관점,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 인생을 결정하는 겁니다.
지난주 설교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두 종류의 사람이 나왔죠. 한 사람은 귀신 들렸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인생은 철저히 망가졌어요. 이유는 모르지만 귀신에게 사로잡혔습니다. 엄청난 힘을 얻었는데 그 힘으로 자기의 몸을 해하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망가졌어요. 그런데 그 인생 속에 예수님이 밀고 들어오시죠. 오늘 본문 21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오늘 본문 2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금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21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배를 타고 다시 건너편으로 가셨다고요. 도로 유대 지역으로 가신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거라사 지역으로 가자고 말씀을 하신 걸까요? 적어도 이 본문의 맥락을 따르자면 한 사람, 귀신 들렸던 이 한 사람만을 위해서 여행을 계획하신 것이죠. 죄의 포로가 되어서 멈출 수 없는 중독적 행위에 사로잡힌 이 한 사람을 위해 예수님께서 크신 능력과 은혜를 품고 먼저 찾아와 주신 거예요. 그가 자유로웠습니다. 그를 사로잡았던 귀신은 패배한 후에 완전히 사라졌어요. 고통의 세월이 끝이 나고 기쁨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구원자죠. 망가진 인생을 새롭게 펼치신 내 인생의 구원자신 거예요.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사랑의 주요, 능력의 주요, 위로의 주요, 영광의 주입니다. 그러므로 마땅히 이 사람은 이제 예수님께 헌신하며 살게 되죠. 반면에 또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바라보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기에게 손해를 끼치는 존재였죠. 그들은 망가졌던 인생이 회복된 그 사실에는 별로 마음을 두지 않았어요. 혼란스러웠던 인생이 질서를 잡고 흐리멍텅했던 눈빛이 맑아지며 스스로를 해하던 사람이 이제 소망으로 부풀어 오른 그 사람에게 관심을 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저 손익 계산만 할 뿐이었죠. 그들에게 예수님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존재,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빼앗아가는 존재, 자기들의 평화로운 일상을 흔드는 존재일 뿐이었어요. 그들에게 예수님은 구원자가 아니라 파괴자였던 것이죠. 결국 그들은 그들 인생 속에서 예수님을 몰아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두 가지 시선이에요. 그렇다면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걸까요?
누구에게는 예수님이 구원자로 발견이 되고 누구에게는 파괴자로 발견되는 그 근원적인 이유, 그것이 뭐냐는 겁니다. 성경 전반을 놓고 볼 때 이유는 딱 한 가지, 심령의 가난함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이 가난한 자는 예수님을 구원의 주여, 위로의 주여, 영광의 주로 붙듭니다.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가진 자에게 예수님께서는 기쁨의 주여, 안식의 주여, 평강의 주로 보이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가난한 자들의 풍요요, 아픈 자들의 위로요, 실패한 자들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룻기에 등장하는 나오미가 어떠했죠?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결국 나오미는 자기 인생의 실패를 고백하고 말아요. 더 이상 나를 기쁨의 여인이라 부르지 마세요. 나는 이제 고통의 여인입니다. 요나는 어떻습니까? 물고기 뱃속에서 끝내 실패를 고백하죠. 나는 가장 깊은 곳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베드로는 어떤가요? 결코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겠다고 큰 소리를 떵떵 쳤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어요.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들의 공통점이 여러분 뭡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 쓴맛을 본 겁니다. 자기 자신의 무력과 실패 앞에 무릎을 꿇고 만 것이죠. 그리고 그때 그들 눈에 발견된 예수님은 어둠 속의 빛이요, 공허 속의 풍요요, 실패 속의 위로였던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예수님은 복이 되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하게 하시는 분입니까? 내 것을 빼앗아 가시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죽음 가운데 생명이 되시고 슬픔 가운데 위로가 되시고 고통 가운데 도움이 되시는 분이십니까? 예수님이 정말 여러분 인생의 구원자가 되십니까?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나에게 정말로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에는 또 한 명의 실패자가 나와요. 그가 발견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제부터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자, 22절부터 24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바라며 엎드려 간곡히 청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니로다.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어린 딸이 있었는데 위급한 상황이었나 봐요. 예수님 앞에 달려와서 매달리죠. 예수님께서 그 간구에 응답을 해주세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중간에 벌어진 또 다른 사건에 관한 겁니다. 자, 25절, 26절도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시작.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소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많은 의사에게 12년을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것은 여성들의 하혈을 의미합니다. 이 자체로도 굉장히 큰 병이었을 거예요. 몸이 정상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런데 그에 더해서 이 병은 부정한 병이었어요. 유대 율법에 의하면 하혈을 한 여자는 일주일간 꼭 정결의식을 취해야만 다시 공동체 속으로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12년 내내 하혈을 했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 여성의 인생이 철저히 망가졌다는 뜻이에요. 몸도 망가지고요. 관계도 망가지고 아마 신앙도 망가졌을 거예요. 이 문제는 이 여성의 인생의 가장 커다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병을 고치고자 소문난 의사를 다 찾아다녔을 거예요. 몸에 좋다는 약은 다 먹어봤고 회복될 수 있다고만 하면 무엇이든 다 해봤다는 것이죠. 그런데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재산도 다 날려버리고 몸은 더욱더 안 좋아졌어요. 이 여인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사람에게 가장 커다란 고통은 소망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래도 무엇인가 나아질 기미가 있으면 비록 지금이 최악이라도 견딜 힘이 있죠. 희망이 있으면 고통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아무런 희망이 없으면 견딜 힘까지도 빼앗겨버려요. 인생의 의미가 없어지고 인생의 동기부여가 사라져버린다는 겁니다. 그냥 눈을 뜨니 일어나는 것이고 눈을 감으니 자는 거예요. 아마 이 여인에게는 그때가 바로 그랬을 겁니다. 아무 희망이 없는, 아무 기쁨이 없는, 아무 의미가 없는 하루하루를 보냈을 겁니다. 어쩌면 우리 중에도 이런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이 되면 인생이 풀릴 것 같은데, 이 걸림돌만 뛰어넘으면 평탄한 길이 나올 것 같은데, 이 터널만 빠져나오면 빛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무지 풀리지 않는 어떤 문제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풀어낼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앞에서 신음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문제가 마음에 딱 걸려서 점점 희망을 잃어간다면 그 사람은 혈루병을 앓던 이 여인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난 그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는 정말 많은 문제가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의 신앙 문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신앙 문제만 해결되면, 배우자의 신앙 문제만 해결되면, 자녀의 신앙 문제만 해결되면 이라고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돈 문제도 그러하죠. 지금 있는 빚만 갚을 수 있다면, 집 문제만 해결될 수 있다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또 얼마나 많아요. 건강 문제도 마찬가지고 자녀 문제도 마찬가지고 배우자와 결혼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마음에 딱 걸려있는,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그런 걸림돌들이 하나 정도는 다 있어요. 그것은 나를 영적 침체로 끌고 들어갑니다. 그것은 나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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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롭힙니다. 그것은 나에게 희망을 빼앗아가는 인생의 혈루병이에요. 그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이 인생의 혈루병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 무엇이죠? 시간이 지나도 해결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12년이 지났습니다. 노력하고 기다리고 갖은 애를 썼어요. 그런데 여전히 그 자리에 그 문제가 남아있어요. 희망을 빼앗아 버리는 것이죠. 의미 없는 인생을 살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 인생의 혈루병은 신앙까지도 점점 위축시켜버립니다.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를 했겠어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은 채 12년 흘러온 거예요. 결국 그녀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잃어가고 있었을 겁니다. 그녀는 자신이 실패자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온갖 생각이 머리를 괴롭혔습니다. 혹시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벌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닐까? 혹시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백성은 아닐까? 혹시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해서 지금 이 모양 이 꼴은 아닐까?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마음과 몸과 영혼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때 소문 하나를 듣습니다. 그 소문은 놀라움 그 자체예요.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어떤 사람이 앞을 보게 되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자기도 아는 사람이에요. 놀라운 소문은 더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매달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나았다는 이야기. 나병은 혈루병만큼 부정한 병이었는데 예수님이 그 사람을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손을 대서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중풍병자도 고치셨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손 마른 사람도 고치시고 열병에 시달리는 사람도 고치셨대요. 심지어 이방 마을에 가서 귀신 들린 사람까지도 고치셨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돌았어요.
온 마을이 이 소문 때문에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죽어가던 이 여인의 마음이 뛰기 시작합니다. 빛을 잃었던 이 여인의 눈에 생기가 돌아왔어요. 혹시 내 병도 고치실 수 있지 않을까? 혹시 나의 손도 잡아주실까? 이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 이 여인의 눈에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희망이 생겼습니다. 소문을 더 듣자 하니 그분은 죄인들의 친구라고 해요. 자기를 찾아오는 자를 단 한 명도 물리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가리라 마음먹은 때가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마을 어귀에서 지내던 여인이 오랜만에 마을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신을 알아본 몇몇 사람이 인상을 찌푸리고 멀찌감치 떨어져요. 예전에는 그런 모습이 상처였는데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 여인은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 멀리서 우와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재빨리 달려가 보니 웬 남자가 예수님 앞에 엎드려 있어요. 수군거리는 소리를 들어보니 그 남자는 회당장이었습니다. 그 남자도 울고 있었어요. 제발 내 딸을 살려주세요. 예수님이 가셔서 손만 얹으시면 살 수 있습니다. 제발, 제발 내 딸을 살려주세요. 옆에 서 있던 사람은 회당장이라는 사람이 품위도 없이 저게 뭐하는 짓이냐며 혀를 끌끌 찼어요. 그러나 이 여인은 누구보다도 그 간절함이 공감이 되었죠. 그리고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그 남자를 측은하다는 듯이 쳐다보는 모습을 봤습니다. 마음이 또 뛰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나도 저렇게 봐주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자꾸만 눈물이 흐릅니다. 예수님이 엎드려 있는 회당장의 손을 잡고 일으키신 후에 같이 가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변 사람들이 신이 났습니다. 또 희한한 구경을 할 수 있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검증 좀 해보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 여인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지금 이 여인의 귀에는 예수님의 말씀만 들리고 예수님의 모습만 보였어요. 그리고 결심을 합니다. 사람들을 밀치고 예수님께 나아가기 시작해요. 화를 내는 사람도 있고 재빨리 손을 닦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 여인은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예수님만 만지면 자기가 회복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눈에는 자꾸 눈물이 났지만 닦을 겨를도 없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 앞으로 오게 됩니다. 자, 본문이에요. 27절부터 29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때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르매.
병이 나은 줄을 보고 깨달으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자마자 이 여인은 깨닫습니다. 자신의 몸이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자기의 인생을 꽉 막아놓았던 그 문제가 일순간에 해결되었다는 사실을 이 여인이 깨달아요. 자기의 인생이 새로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그 일이, 그 복음이, 그 기쁜 소식이 자기 안으로 들어왔던 겁니다. 구원자요, 치유자요, 위로자이신 예수님이 이제 이 여인의 삶에 들어온 거예요. 예수님은 더 이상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모든 사건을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여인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주세요. 단지 회복만 시키신 것이 아니라 이 여인과 예수님 사이에 일어난 이 사건을 믿음 안에서 해석까지 해주세요. 30절부터 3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예수님이 물으시죠. 몰라서 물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여인을 앞으로 불러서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게 하시기 위해 부르신 거예요. 그 여인에게 일어난 일을 확증해 주시고 그 여인의 믿음을 굳건히 세우기 위해 불러주신 겁니다. 여인이 두려워해요. 자신에게 벌어진 일이 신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예수님 가운데 있는 신적인 영광과 위엄 앞에 경건한 두려움을 느낀 겁니다. 그리고 엎드려서 모든 것을 고백하죠. 그리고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대하신 것처럼 따뜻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12년 동안 그녀의 인생을 가로막았던 혈루병이 그렇게 사라져버렸습니다. 몸과 마음과 영혼을 서서히 죽여가던 인생의 문제, 그녀의 삶을 끝없이 실패로 몰아넣었던 그 인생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자 이렇게 사라져버린 거예요.
참된 구원, 참된 안식, 참된 기쁨이 그녀 속으로 들어온 겁니다. 이 모든 일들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만지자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이 그녀에게 참된 안식을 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그녀에게 참된 기쁨을 주신 겁니다. 참된 구원자가 되셔서 그녀의 인생을 새롭게 창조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분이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인생을 역전시켜 줄 수 있는 분, 그렇게 믿고 계십니까? 지금 나의 가난을 풍요로 바꾸어 주실 수 있는 분, 그렇게 보이십니까? 지금 나의 공허를 진리로 채워주실 분으로 보이십니까? 지금 나의 실패를 회복시켜 주실 그런 위로자요, 치료자요, 구원자로 예수님이 보이십니까? 예수님이 과연 나 개인의 위로자, 치유자, 구원자로 보이냐는 겁니다. 저 멀리 있는 구원자 예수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위로자 예수가 아니라 내 인생 속으로 걸어 들어와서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시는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로 믿어지시냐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아는 것만큼 인생에 큰 일은 없습니다. 굉장히 예전 이야기예요. 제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 이야기니까 정말 옛날 이야기죠. 나름대로 인생이 깊었는지 인상이 깊었는지 뚜렷하게 기억이 남는 사건 하나가 있습니다. 친구 한 명이랑 딱지를 만들려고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박스를 주우러 다닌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정신을 차려보니 낯선 곳이었습니다. 길을 잃은 거예요. 둘이 막 울고 있으니까 행인이 경찰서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다행히 그 친구의 아버지가 연락이 되어서 찾으러 오셨어요. 자전거를 타고 오셨는데 자기 아들만 뒷자리에 태우고 저한테는 따라오라고 하신 겁니다. 뒤를 한 번도 안 보시고 그냥 내리 달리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또 길을 잃을까 두려워서 죽자사자 달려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아버지는 친구의 구원자요, 친구의 위로자요, 친구를 도와주는 그런 분은 되셨지만 사실 저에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냥 저 멀리 있는 구원자일 뿐이에요. 혹시 나를 버리고 또 가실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준 그런 분에 불과해요. 그런데 집에 가니 엄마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덥석 안아주셨습니다. 그날 저녁도 아주 맛있는 반찬을 해주셨던 기억이 있어요. 저에게는 엄마가 구원자요, 위로자가 되셨죠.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이런 겁니다. 저 멀리 계신 구원자로 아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니에요. 교리적으로만 아는 것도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예수님이 정말로 능력과 은혜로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 치료자, 위로자로 알았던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치료자, 위로자로 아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진짜로 아는 것. 왜냐하면 예수님은 정말로 실패한 자들을 위해, 실패한 그 한 사람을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는 우리를 실패로 몰아넣죠. 죄는 세상을 위험천만한 곳으로 만들고 슬픔과 고통이 가득한 곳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죄가 있는 우리가 죄로 가득한 세상을 살다 보면 실패한 인생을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그 사람은 아직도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반면에 경건에 실패하고 믿음에 실패하고 관계 맺음에 실패하고 인생의 실패를 맛본 사람은 분명 그 마음속에 텅 빔을 맛보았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가난한 심령인 것이죠. 그것이 바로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입니다. 가난한 심령은 구원자를 갈망할 것이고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은 위로자를 간절히 찾게 될 겁니다. 그리고 빛이요, 길이요, 영광이요, 풍요요, 구원이요, 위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분을 보며 마음이 뛰기 시작할 것이고 그분으로 인해 소망이 생겨날 것이고 그분 때문에 눈물이 흐를 겁니다. 상처 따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고 체면 따위 고려하지 않을 겁니다. 오직 그분만이 나의 이 갈급함을 채워주실 수 있고 오직 그분만이 나의 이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수 있음을 알기 때문이죠. 그분, 나의 목마름과 나의 굶주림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분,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의 생수, 나의 양식, 나의 진리, 나의 풍요, 나의 영광, 나의 구원, 나의 의, 나의 거룩, 나의 모든 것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은 한 사람을 위해 기꺼이 여행을 떠나시는 분이요. 한 사람을 위해 기꺼이 걸음을 멈추시는 분이요. 한 사람을 위해 기꺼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분입니다. 한 사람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다가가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실패한 자들을 위해 기다리시는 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한 지식으로 알고 그분 안에서 굶주림과 목마름을 해결하는 우리 담장너머교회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